콧잔등의 가로 세로 주름을 완화하는 마사지. 저는 세안 후에 영양크림을 도포했습니다. 먼저 콧구멍 양옆부터 코벽을 타고 눈 앞까지 이어진 비근을 부드럽게 마사지 해주세요. 정해진 횟수를 단정하긴 좀 어색하지만 한 자리에서 열다섯 번 이상 롤링하거나 위아래로 문지릅니다. 이렇게 마사지하며 올라오는 동안에 근육이 이완되었을 뿐만 아니라 세 군데의 혈점도 자극이 되었습니다. 다음 콧잔등의 주름을 펴주겠습니다. 가로 방향의 주름이 있다면 이렇게 위아래로 서로 펴주세요. 한 동작에 삼십 번 이상이요. 이렇게 비좁은 공간을 좀 섬세하게 마사지 해줄 때는 유분기가 좀 적은 게 좋습니다. 너무 미끌거리지 않을 때 적당한 마찰감에 의해 텐션이 유지되기 때문에 주름을 펴주는 동작이 더 잘 되는 거죠. 그리고 만약 세로 주름이 있다면 가로로 펴주세요. 과도하게 인상을 쓰거나 반대로 웃을 때도 이렇게 콧잔등에 주름이 지게 되는데 그때 표정을 만드는 이 근육이 딱딱하게 굳으면 주름이 더 잘 지겠죠. 마사지를 통해서 피부 표면적인 주름의 개선과 피부층 밑에 근육의 이완까지 도와주는 것이 목표입니다. 반대쪽에도 주름이 있다면 역시 가로 세로 방향으로 서로 당겨 주름을 펴주세요. 만약 주름이 양쪽이 아닌 한쪽에만 있다면 한쪽을 집중적으로 해주시고 반대쪽은 예방의 차원에서 조금만 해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콧잔등 정중앙을 미간을 향해 쓸어 올려주세요. 역시 삼십 번 이상이고 코끝 처짐을 예방하는데도 이 동작이 꼭 필요합니다. 콧잔등 중앙의 세로 주름 역시 이렇게 가로로 펴줍니다. 역시 삼십 번 이상이요. 마무리 차원에서 콧대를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양쪽에서 밀어 올려주세요. 역시 삼십 번 이상이요. 모든 마사지 후에는 냉습포로 열감과 유분을 완벽히 제거해주세요.